안녕 유튜브 친구들, 난 철수야. 난 아주 착하고 성경 말씀대로 살 거야. 하나님 말씀대로 말이야. 자, 그럼 이제 내 자동차를 타고 하나님 일을 하기 위해 떠나볼까? 자, 출발하자! 오.
<laughs> 네가 하나님 일을 하도록 내가 내버려두지 않지.
안 되겠다. 도망가자. 빨리 도망가야 되겠어. <laughs> 그래도 하나님 감사합니다. 그래도 감사해요. 아까 전에 너무 많이 다쳤나 봐. 왜 갑자기 비가 오지? 추워. 아까 몸도 다쳤는데 이젠 또 눈이 오네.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. 여기 사람이 쓰러졌군. 이봐요, 이봐요, 정신 차려요. 왜 이렇게 된 거예요? 하나님 일을 위해 살고 싶었는데. 하나님, 이 사람을 구해주세요. 주여, 도와주시옵소서. 어서 일어나세요. 어? 갑자기 힘이 생겼네? 우와, 힘이 생겨서 일어날 수 있게 되었어. 당신은 누구시죠? 당신을 도와주기 위해 온 사람입니다. 참! 지금 하나님 일을 하기 위해 가고 있나요? 네! 그런데 자동차가 없나 보군요. 네! 자요. 여기 당신을 위해 마련된 비행기가 있어요. 이럴 수가! 왜 저에게 비행기를 주시는 거죠? 왜냐하면 당신이 자동차가 부서졌을 때도 하나님께 감사했기 때문이에요. 그 감사하는 마음으로 변치 않고 하나님을 위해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더 큰 복을 주신 거예요. 자, 당신이 하나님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뒤에서 도우신다는 걸 잊지 말아요. 그럼 전 이만 슝! 우와! 이야, 하나님 감사합니다. 저는 제 자동차가 부서져도, 제 몸이 다쳐도, 제 마음이 힘들어도 하나님을 위해 살려고 했습니다. 그런데 저에게 이런 비행기를 주시다니.
도착했다. 얘들아, 오늘의 큐티야. 5월 31일 하나님 때문에 기뻐할 수 있어요. 이 사람은 하박국이야. 하박국이 이렇게 기도했어. 무화과 나무에 무화과 열매가 없고 포도나무에 포도가 없고 그리고 우리에 양이 없고 그리고 밭에 거둘 곡식이 없더라도 하나님께 감사하겠다고. 나 역시 그랬어. 자동차를 뺏기고 내 몸이 다쳐도 그래도 하나님 일을 할 수 있음에 감사했지. 자, 얘들아, 너희들도 이렇게 감사해봐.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랑 함께 하시니까 말이야. 하나님께선 유치부 친구들을 항상 지켜보고 계신단다. 그래서 너희들이 아무리 힘들어도 감사한다면 하나님께서 더 큰 복을 주시고 너희들을 구해주실 거야. 그래, 유치부 친구들. 그럼 다음에 또 봐. 안녕.